자, 715번 A반, B반, C반의 수학 성적의 분포인데 모두 다 정규 분포를 따르고 학생 수는 전부 다 35명으로 다 동일하네요. 자, 그러면 지금 보니까 지금 B와 C가 조금 헷갈리게 나와 있죠. 그래서 B가 높고 뾰족하죠. 자, 그래서 제가 색깔을 좀 입혀 볼게요. B에다가. 자, 높고 뾰족하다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요? 다 평균 근처에 집중적으로 많이 몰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표준 편차가 작다. 표준 편차가 더 작다. 표준 편차가 작으면 그 성적이 다 비슷비슷해서 차이가 없는 거죠. 그걸 우리는 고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B가 성적이 더 고른 겁니다. 자, 기역. 수학 성적이 8점 이상인 학생들은 B반보다 C반에 더 많이 있다. 그러면 요 80일 때 딱 만나는데 80 이상에서 B가 더 높고 이제 밑으로 80점 이상에서는 오히려 더 낮게 돼 있죠. 더 낮으니까 요 넓이가 확률이죠. 요 넓이가 C일 때 이 넓이보다, 자, C 빨간색으로 이렇게 하면, 자, C가 더 위쪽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넓이가 C 쪽이 넓이가 더 커집니다. 그죠? 그러니까 C반에 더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8점 이상인 학생 수가. 그 다음에 니은 A반 학생들의 성적이 B반 학생들의 성적보다 더 고른 편이다. B가 더 고르죠. 표준 편차가 작기 때문에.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A와 C는 어떻습니까? 생긴 모양이 동일하니까 평균만 다르고 표준 편차는 동일한 겁니다. A와 C가. 자, 그 다음에 디귿 C반 학생들이 평균적으로 B반 학생들보다 성적이 더 우수하다. B반이나 C반이나 다 평균이 동일하죠. 평균이 동일하니까 성적이 더 우수하다고 말 못합니다. 둘이 성적이 뭐 같다라고 평균적으로 동일하다고 말해야 되죠. 평균이 같으니까. 그래서 디귿도 틀린 내용이 되고 기역 하나만 맞네. 716번 국어, 영어, 수학의 평균과 표준 편차가 나와 있고요. 이때 미정이 이 학생이 국어, 영어, 수학 성적이 각각 84, 76, 80, 84, 76, 80점을 받았답니다. 그래서 실제 미정이의 점수입니다. 그러면 자, 어느 성적이 더 높은지, 상대적으로 더 높은지 차례대로 나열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Z값을 비교하면 되겠죠. 그럼 Z값이 시그마분의 X 빼기 M이니까 10분의 84 빼기 76. 자, 얘는 12분의 76 빼기 72. 자, 얘는 자, 시그마가 8이죠. 8분의 80 빼기 68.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걸 계산을 하면 얘는 5분의 4가 나오고요. 자, 얘는 3분의 1이 나오고, 자, 얘는 2분의 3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Z값이 얘가 가장 크죠. 그러니까 높은 성적이 높은 과목 순으로 나열하면 수학이 가장 수학, 국어, 영어네요. 수학, 국어, 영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이 3번이 되겠네요.
300명의 몸무게는 평균이 73kg, 표준 편차가 6kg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자, 몸무게를 X라 합시다. 이 몸무게가 76 이상 82 이하인 학생 수. 그러면 전체가 300명이니까 여기 76 이상 82 이하인 그 학생의 퍼센티지, 확률을 구하면 그 확률에다 300을 곱하면 학생 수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확률을 먼저 구합니다. P, 이 몸무게가 76부터 82까지네요. 82. 표준화 시키면 되겠죠. P, 자, Z, 자, 시그마 분의 6분의 76 빼기 73. 그러니까 0.5 나오죠. 0.5. 그 다음에 6분의 82 빼기 73, 1.5 나오네요. 그죠? 자, 그러면 0.5부터 1.5니까 1.5에서 0.5 빼면 되겠죠. 그러니까 0.43 빼기 0.19 계산하면 0.24가 나옵니다. 자, 따라서 300명 곱하기 100분의 24 계산하면 72명이 나오고요. 718번 어느 제약회사에서 만든 원형의 알약의 지름의 길이는 평균이 K, 표준편차 0.3. 그러니까 알약의 지름의 길이를 확률 변수 X로 두면 되겠죠. 그러면 자, 평균이 K, 표준편차 0.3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알약의 지름의 길이가 7.6 이상일 확률이 0.8413. 그러니까 확률, 자, X가 얼마? 7.6 이상일 확률이 0.8413입니다. 0.8413. 그럼 표준화를 시키면 P, Z가 자, 시그마분의 0.3분의 7.6 빼기 K가 0.8413이죠. 그러면 자, 0.8413은 0.5 더하기 0.3413이죠. 그러니까 자, 요게 P, Z가 마이너스 1 이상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0.3분의 7.6 빼기 K가 마이너스 1이면 되겠죠. 따라서 계산을 하면 K는 7.9가 나옵니다. 719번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병의 내압 강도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러니까 이 내압 강도를 확률 변수 X로 두면 되겠죠. 이 내압 강도가 40보다 작은 병을 불량품으로 분류한다. 이 공장의 공정 능력을 평가하는 공정 능력 지수 G는 자, 이렇게 표현된답니다. 이때 G는 0.8일 때, 그러면 G가 0.8이니까 3 시그마분의 M 빼기 40이 얼마일 때, 0.8일 때 이렇게 됐죠. 그러면 자, 요때를 말하는 겁니다. 임의로 추출한 한 개의 병이 불량품일 확률. 그러면 자, 이 불량품일 확률은 x가 얼마? 40보다 작으면 되죠. 그러니까 P x가 40보다 작을 때 요 확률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 자, 표준화 시킬게요. P Z가 자, 시그마 얼마입니까? 시그마분의 안 나와 있죠. 시그마분의 40 빼기 M이죠. 그럼 얘만 구하면 되네요. 그런데 시그마 3 시그마분의 M 빼기 40이 0.8이라 그랬죠. 그러면 시그마분의 M 빼기 40은 마이너스 여기 2.4이고요. 곱하니까 따라서 시그마분의 40 빼기 M이 마이너스 2.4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P Z가 마이너스 2.4보다 적을 확률. 그러면 요 확률은 자, 요렇게 됐죠. 요렇게 마이너스 2.4보다 적을 확률. 그럼 2.4보다 클 확률과 동일하죠. 그러면 2.4보다 클 확률이니까 0.5에서 얼마를 빼면 됩니까? 0부터 2.4까지를 빼주면 되겠죠. 0.4938, 4918을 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게 0.0082, 0.0082가 나오네요. 720번 어느 제과회사에서 만든 과자 한 개의 무게는 평균 15평 편차가 2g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러니까 과자 한 개의 무게를 확률 변수 x라 합시다. 이때 과자 한 개의 무게가 11g 이하이면 부적격으로 판정된다. 이 제과회사에서 만든 2500개의 과자 중 부적격인 과자의 개수의 기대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2500개 중에 부적격인 과자가 몇 번 일어났느냐. 그러니까 이게 이항분포죠. 그러니까 부적격인 과자의 이 개수를 확률 변수 x는 이미 사용했기 때문에 새로운 확률 변수 y라 할게요. 그럼 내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될 것은 P EY를 구해야 되죠. EY. EY인데 기대값이니까 그죠? EY가 얼마인가를 생각해야 되는데 y는 어떤 분포를 따르나요? 이항분포 B 총 2500개 중에 생각한 거죠. 그리고 지금 확률은 P 구해야 됩니다. 요 P는 뭡니까? 한 번의 시행에서 이 사건이 일어날 확률, 즉 한 번 과자 하나를 선택했을 때 이 과자가 부적격일 이 확률을 구하면 되죠. 그러니까 요 P는 바로 이거죠. 과자 하나를 골랐는데 이게 부적격이 되면 되니까 부적격이 되려면 이 X가 11 이하이면 되죠. 그러니까 P X가 11 이하인 겁니다. 그죠? 그러면 얘 표준화 시켜서 구하면 P Z, 자, 시그마 얼마입니까? 2분의 11 빼기 15.
그러니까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죠. 그러니까 P, Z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확률. 얘는 2보다 클 확률과 동일하기 때문에 0.5 빼기 0.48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0.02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Y는 뭐를 따릅니까? 2500 그리고 P죠. 그럼 EY는 2500P죠. EY는 2500 곱하기 P 100분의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자, 50이 나오나요? 721번 어느 과수원에서 수확한 사과의 무게는 평균 400, 표준편차 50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이 사과의 무게를 확률 변수 X를 합시다. 이 사과 중 무게가 442 이상인 것을 1등급 상품으로 정한다. 이 과수원에서 수확한 100개를 임의로 선택을 할 때 1등급 상품이 24개 이상일 확률을 구하라. 720번과 거의 대동소이한 문제죠. 그래서 100개 중에 1등급인 것의 개수를 확률 변수 Y라 합시다. 그러니까 X는 이미 사용됐으니까요. 그죠? 100개 중 1등급 사과 개수를 확률 변수 Y라 할게요. 그럼 Y는 뭘 따릅니까? Y는 이항분포 B 100. 자, 확률은 우리 위에서 구해야 되고요. 그럼 요 P는 뭡니까? 하나의 사과를 선택했을 때 그 사과가 401등급이 되면 되니까 442 이상이면 되겠죠. 그러니까 P, X가 얼마? 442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 표준화 시키니까 P, Z가 자, 시그마분의 50분의 442 빼기 400, 그러니까 42 이렇게 되죠. 그러면 자, P, Z 100분의 84니까 0.84 이렇게 나오네요. 0.84 이상일 확률. 그럼 0.5에서 0.84까지 빼면 되니까 0.5 빼기 0.30, 그러니까 0.2가 나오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자, Y가 요게 자, 요게 B 100 0.2죠. 그런데 이 100은 충분히 큰 숫자죠. 그러면 얘가 근사적으로 정규분포를 따르죠. 그럼 y는 정규분포 평균은 100 곱하기 0.2, 20개 나오고요. 20 곱하기 0.8, 0, 16 나오죠. 그러니까 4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때 자, P y가 얼마 이상, 24 이상일 확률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또 마찬가지 또 표준화 시키면 되겠죠. P Z 시그마분의 4분의 24 빼기 20, 4분의 4 되니까 1 이상 되네요. 그러면 0.5 빼기 얼마입니까? 1일 때 0.34니까 0.5 빼기 0.34, 0.16 나오겠습니다.
722번 어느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확률과 통계 과목 시험의 점수는 평균이 76, 표준편차 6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러니까 이 시험 점수를 확률 변수 X라 둘게요. 상위 5% 이내에 속하는 학생의 최저 점수는 어떻게 되는가 구하라고 했는데, 자, 이 X의 분포를 생각을 해보면 요렇게 되겠죠. 정규 분포니까. 그러면 상위 몇 퍼센트? 5%. 그러니까 상위 5%가 0.05죠. 그러면 0.5 빼기 0.05 하면 0.45입니다. 그죠? 0.45. 요 점수를 K점이라 하면 요거의 Z 값이 표준화 시켰을 때 Z 값이 얼마 나오면 되나요? 1.65 나오면 되죠. 그러니까 P X가 K보다 같거나 클 확률이 요게 0.05 나오면 되죠. 그러면 자, 표준화 시키면 P Z 자, 시그마 얼마인가요? 6분의 K 빼기 76. 자, 얘가 0.05. 그러면 6분의 K 빼기 76이 1.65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K 빼기 76은 9.9가 나오고 K는 85.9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최저 점수를 85.9라 했으니까 85.9보다 같거나 커야 이 상위 5% 이내에 들겠죠. 어쨌거나 최저 점수는 85.9가 되겠습니다. 어느 대학 수학과의 모집 인원은 60명인데 500명이 응시하였다. 응시자 500명의 점수가 평균이 72, 표준 편차가 10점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러니까 이 점수를 확률 변수 X로 두면 되겠네요. 이랬을 때 합격하기 위한 최저 점수를 정규 분포표를 이용해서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합격을 하려면 500명 중에 상위 몇 퍼센트 안에 들어야 됩니까? 그러니까 500분의 60을 해보면 되죠. 그러면 50분의 6이니까 100분의 12. 그러니까 상위 0.12, 즉 상위 12% 안에 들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자, 요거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죠. 이 점수 분포가 요렇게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랬죠. 그런데 내가 상위 요게 0.12 안에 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자, 0에서 봤을 때 0.5에서 0.12 빼면 여기가 0.38이 나오죠. 여기가 0.38. 0.38일 때 이 Z 값이 얼마인가요? 1.2죠. 그러니까 이 점수, 최저 점수가 최저 점수를 Z 값으로 변환을 했을 때 표준화를 시켰을 때 1.2보다 같거나 크면 되겠죠. 그러니까 최저 점수는 바로 1.2 될 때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그마분의 최저 점수를 K라 할까요? 그러면 K 빼기 시그마분의 K 빼기 72.
얘가 1.2가 나오면 되죠. Z값이. 그러면 요 계산하면 K는 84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84점 이상이면 되죠. 그러니까 최저 점수는 바로 84가 되겠습니다. 724번 어느 고등학교 반 학생 40명의 100m 달리기 기록은 평균이 15초, 표준 편차 0.5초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러니까 달리기 이 기록을 확률 변수 X로 둘게요. 그러면 평균 15, 표준 편차 0.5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40명의 학생 중 이게 달리기 기록이 좋은 학생부터 차례로 3명을 뽑아 교내 체육대회 400m 계주 반 대표로 내보내려고 한다. 반 대표가 되기 위한 100m 달리기 최저 기록을 오른쪽 정규분포표를 이용해서 구하라. 그러면 기록이 좋은 학생들은 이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 기록이 좋은 학생들은 이 달리기 이 기록이 달리기 100m 달리는데 걸리는 이 시간이 작을수록 기록이 좋은 거죠. 그죠? 이 100m 달리는데 걸리는 시간이 작을수록 빠른 겁니다. 그죠? 그래서 기록이 낮을수록 빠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착각하면 안 됩니다. 기록이 높다고 해가지고 상위 점수를 구하는 게 아니라 높은 점수, 높은 이 기록을 구하는 게 아니라 낮은 기록으로 순으로 3명을 뽑아야 되죠. 낮은 기록 순으로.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보면 일단 40명 중에 요 3등 안에 들어야 되니까 이것의 퍼센티지 확률을 구하면 자, 40분의 3은 1000분의 75입니다. 그죠? 1000분의 75. 그러니까 0.075. 그러니까 낮은 기록 순으로 여기가 얼마 나와야 돼요? 0.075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0.5에서 0.075를 빼면은 0.425 이렇게 나오죠. 0.425. 그러니까 요 Z값이 얼마 나와야 되나요? 0.425 마이너스 1.44 이렇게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그마 0.5죠. 그러면 0.5분의 최저 기록을 K라 하면 K 빼기 평균 15 요렇게 한 게 얼마 나와야 됩니까? 마이너스 1.44 나와야 되겠습니다. 이 위쪽을 구하는 게 아닙니다. 기록이 좋은 학생은 요 걸리는 시간이 작아야 되죠. 그러니까 이 아래쪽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K는 14.28초가 나옵니다.
25번 20명을 선발하는 어느 회사의 올해 하반기 공채에 1200명이 지원했답니다. 지원자의 1차 시험 점수, 이것을 확률 변수 X라 두면 되겠죠. 평균 65, 평균편차 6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선발 인원의 1.5배수를 1차 합격자로 선발한다. 그러니까 1차 합격자 수는 자 20명 곱하기 1.5배를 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30명이 나오죠. 30명. 그러니까 상위 30등 안에 들어야 1차 선발 인원의 1차 합격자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1번부터 풀어볼게요. 1차 시험 점수가 59점 이상 71점 이하인 지원자는 전체 몇 퍼센트인가? 그러니까 자 P 확률 변수 X가 시험 점수가 59 이상 71 이하일 확률을 표준화시켜서 구하면 되겠네요. P 자 Z 자 시그마 얼마인가요? 6이죠. 6분의 59 빼기 65, 59 빼기 65 하니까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오고요. 자, 6분의 71 빼기 65, 1 나오죠. 6. 그러니까 6분의 6이니까 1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1이니까 0부터 1의 2배죠. 그러니까 2 곱하기 0.3413. 그럼 0.6826이 되겠습니다. 0.6826. 그러니까 얘를 퍼센티지로 나타내야 되니까 68.26%, 68.26%가 되겠네요. 자, 2번. 자, 1차 합격자가 되기 위한 최소 점수를 구하라. 그러면 상위 30등 안에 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1200명 중에 1200분의 30은 계산을 해보면 40분의 1 나와요. 그죠? 40분의 1이니까 1000분의 25. 25 곱하면 1000 되고 1000분의 25죠. 그러니까 0.025. 그러면 자, 그림을 그려보면 시험 점수의 분포가 정규 분포를 따르니까 이런 모양이 되고요. 자, 여기서 자, 요게 0.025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0.5에서 0.025를 빼면은 이쪽이 얼마 나와야 되나요? 0.475가 나와야 되죠. 그런데 0부터 1.96까지가 0.475로 하라니까 요 Z값이 얼마 나와야 되나요? 1.96이 나와야 되죠. 1.96. 그러면 최저 합격 점수를 K라 했을 때 K에 표준화 했을 때 Z값이 1.96이 나오면 되겠죠. 됐죠? 그러면 자, 시그마분의 6분의 K 빼기 65, 얘가 얼마? 1.96보다 시험 점수가 더 좋아야 되니까 요거보다 1.96보다 같거나 크면 되겠죠. 됐나요? 그러면 자, K는 계산을 하면 76.76 이렇게 나옵니다. 76.76보다 같거나 커야 되겠습니다.
126번. 자, 말이 길게 나왔는데 어쨌거나 상위 11% 이내에 들어야 된답니다. 그래서 상위 11% 이내에 들기 위한 표준 점수의 최소 점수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표준 점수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봤을 때 t는 자, 20 곱하기 시그마분의 x 빼기 m 더하기 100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 눈에 익은 게 있죠. 시그마분의 x 빼기 m이 바로 뭡니까? 우리 z죠. 표준화 시켰을 때. 그러니까 20z 더하기 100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z 값만 구하면 t 값은 요 공식에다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됐죠. 상위 11%니까 자, 상위 여기 0.11이면 되죠. 그러면 0.5에서 0.11을 빼면은 여기가 얼마 나오죠? 0.39죠. 0.39. 그럼 요때 Z 값이 얼마인가요? 요때 Z 값은 지금 0.39니까 1.23입니다. 그죠? 1.23. 그걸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T 점수는 20 곱하기 1.23 더하기 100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자, 요 계산하면 T는 124.6입니다. 127번. 자, 수학, 사회, 과학의 평균과 평균편차가 나와 있고요. 세호의 점수가 84, 76, 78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세호의 성적이 좋은 과목부터 차례로 쓰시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Z값이 클수록 시험 점수가 좋은 거죠. 그러면 Z값을 구해보면 됩니다. 시그마분의 8분의 84 빼기 68, 8분의 16 나오니까 2가 나오죠. Z값은. 자, 16분의 76 빼기 52 이렇게 하면 1.5가 나오고요. 자, 시그마분의 x 빼기 m 그렇게 해서 z값 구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12분의 78 빼기 72 이렇게 하니까 0.5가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z값이 큰 게 수학, 그 다음에 사회과학 이 순서로 수학을 가장 잘 받고 사회과학 이렇게 순서로 됐네요. 세호의 수학 과목에서의 세호의 전교석차는 최소 몇 등인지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기 등수를 구하려면 자기보다 잘한 사람의 인원수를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자, 여기가 수학 점수의 요 Z값이 2죠. 그러면 2점일 때 요게 Z값으로 요 구하면 2일 때 0.477이 나오죠. 그러면 0.5 빼기 0.5 빼기 0.4772를 하면은 0.0228이 나옵니다. 0.0228. 그러면 자, 전체 인원수가 500명이죠. 그러면 500명 중에 0.0228 요 비율은 계산을 하면 500 곱하기 0.0228 계산을 하면 11.4가 됩니다. 그러니까 나보다 시험을 더 잘 본 사람의 숫자가 11.4명입니다. 11.4명. 그러니까 나는 몇 등이라고 하는 게 타당할까요? 그냥 12등이라 하면 되겠죠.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냥 답지대로 12등이라 합시다. 128번. 자, 어느 학교 3학년 학생의 A 과목의 시험 점수는 평균 M, 평균편차 시그마. 그러니까 A는 정규분포 N, M 시그마 제곱을 따르고요. 자, B 과목은 어떻습니까? B는 정규분포 평균이 M 더하기 3, 평균편차 시그마를 따른답니다. 이때 이 학교 학생의 학생 중에 A 과목 시험 점수가 80점 이상인 학생의 비율이 9%, B 과목 시험 점수가 8점 이상인 학생의 비율이 15%일 때 M과 시그마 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식이 두 개 필요하죠. M과 시그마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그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8점 이상, 8점 이상이 상위 9%죠. 8점 이상이. 자, 요렇게 되니까 여기가 80점인데 여기가 9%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자, 0.5에서 이게 0.09를 빼니까 0.5에서 0.09를 빼면 0.41이 나오는 거죠. 0.41. 그럼 0.41이 어떻습니까? Z값이 1.34죠. 그러니까 이 80점을 Z값으로 바꾸면 1.34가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시그마분의 80 빼기 M, 얘가 얼마 나와야 됩니까? 1.34가 나와야 되고요. 됐죠. 그 다음에 B 과목의 8점 이상인 학생이 15%. 그러면 0.15 빼면 0.5에서 0.15 빼면은 0.35 나오죠. 1.04. 그러니까 똑같이 자, 시그마분의 80 빼기 M 더하기 3, 80 빼기 M 더하기 3, 그러니까 77 빼기 M이 얼마 나와야 됩니까? 1.04 이렇게 나오면 되죠. 굳이 그림 안 그려봐도 되겠죠. 둘이 똑같은 거니까. 그럼 요 둘을 연립해서 풀면은 자, 시그마는 10이 나오고요. M은 66.6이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두 개를 합하면 76.6이 나옵니다.